얼마나 자랑할 게 없으면 아직도 수능 얘기를 해? 지금까지도 억울한 게 뭐가 있냐면, 공부를 고등학교 때 어, 그래도 되게 잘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기준이 수능 성적 기준 전국 일 퍼센트 이내, 그럼 잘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들 알아요. 선생님이 얼마나 공부 잘해야, 이거 얼마나 모범적으로 해야지 할 수 있는 직업인가 다들 알긴 하는데, 근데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은 되게 억울했어요. 뭔가 그러니까 자격지심일 수도 있는데 나도 공부 진짜 잘했는데 <laughs> 내가 그냥 이렇게 학교에 있으니까 <laughs> 그 정도 능력은 없는 것처럼 보이나? 그냥 이제 아 내가 그때 같은 점수로 수능 때 교대 선택 안 하고 원래 가려던 대학 그냥 갔으면 조금 더 삶의 질이 좋았으려나? 근데 막상 이 얘기를 어디 가서 한다 그러면 아 언제적 얘기를 해? <laughs> 이렇게 얘기할까봐 사실 얘기를 잘 못해요. 그리고 늘 억울하거든요. 아, 대학 때, 아, 대학 갈 때. 근데 이 얘기를 어쨌든 마음속으로는 진짜 많이 하고 가족들한테는 하는데 어디 가서 막상 이렇게 못한단 말이에요. 결국 선택은 뭐 제가 했지만, 그리고 해서 굉장히 또 좋았지만, 아무튼 저는 어, 제가 고삼 때 수능 점수가 백 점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고이 때까지는 사, 사실 좀 공부하는 방법을 잘 몰랐고 사교육 같은 거를 안 했다라고는 말 못하는데 막 학군지의 친구들처럼 한 건 아니었어가지고 그냥 저 혼자 뭐 인강 찾아 듣고 이 정도였어가지고 또 고삼 때 막 달렸어요. 그랬더니 백 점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뭐 결론만 말하면 이제 제가 가려고 했던 대학들을 다 붙었어요. 제가 공학번이거든요. 근데 진짜 그 커트라인 교대 되게 높았어요. 서울교대 제가 나왔는데 제가 알기로는 물론 다른 학번들도 굉장히 이제 근데 공사, 공오, 공육이 약간 최정점? 교대 입학 인플레의 끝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제일 억울한 때가 아닌가? 근데 물론 그거는 제가 속했던 그 시기라서 더 저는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뭐 아니라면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랄게요. <laughs> 그때 이제 가군, 나군, 다군 뭐 이렇게 있었는데 가군에는 고대 경영이랑 어, 국제어문, 영문학과를 되게 가고 싶었거든요. 혹은 동것과? 독일 가서 이제 사는 게 약간 꿈이었던 때가 있어가지고 아무튼 고대 경영이랑 국제어문을 이렇게 저울질 하다가 둘 중에 하나를 넣었어요. 둘 다 이제 합격 점수였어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붙었고, 그러니까 완전 안정권으로. 그리고 음, 나군에 서울대를 쓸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저 그 대학 갈 때는 수능에서 국사를 해야지만 서울대를 쓸 수가 있었거든요. 문과 기준. 사탐에서 선택을 안 했으면 서울대는 아예 넣지를 못했는데 고일, 이 때 아, 뭔 서울대야. 누가 서울대 가? 서울대 왜 가? 패기 있게 난 국사 안 해. 아, 나 저 역사 싫어. 이래가지고 딴 거 했거든요. 근데 웬걸? 이제 점수가 서울대 굉장히 좀 낮은, 음, 학과 정도는 쓸 수 있는 점수가 나온 거예요. 근데 못 썼죠. <laughs> 그래서 대신 이제 부모님의 권유로 쓴 게 교대, 서울교대. 그리고 다군에는 뭐, 다군에 있는 제일 높은 데를 썼습니다. 그때 교체 지원 안 했던 게 조금 아쉽긴 해요. 그때 교차 지원해서 이과 약대 되고도 남았는데 사실은 수능은 좀 잘 봤었어요. 영 점 몇 프로였으니까. 교대로 왔고 심지어 저같이 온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 저희 과에. <laughs> 가군에 이제 연대고대 붙고 온 사람들은 뭐 거의 발에 채였다. 다들 뭐 아주 인재들이었죠. 근데 이게 아직도 좀 억울해요. 내가 그렇게 차고 넘치는 점수를 가지고도 결국 선택한 건 교대였잖아요. 음, 딴 걸 선택했으면 또 그대로 아쉬운 게 있겠지만, 아, 내가 그때 진짜 공부를 그렇게 잘했는데 이게 비단 나만의 생각은 아닐 거라는 이 요상한 마음이 억울하잖아요. 근데 막 사람들은 뭔 옛날 얘기를 왜 해? 이럴까봐 어디 가서 얘기도 못하고. 근데 우리가 한때는 공부를 좀 날렸었다. 답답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걸 좀 보시고 동질감을 느끼시면서 좀 해소가 되셨으면. 어, 제가 말한 것보다 난 더 잘했는데 뭐 이런 분이 <laughs> 계실 수도 있고. 뭐 아무튼 각자 되게 열심히 하셔서 교대 가셨을 거잖아요. 그래서 좀 억울한 게 있으면 여기서 좀 이거 보시고 좀 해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살았고 되게 훌륭했고 뭐 인간적으로도 그렇지만 학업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이었다는 거 누가 알아주겠어요? 뭐 알아줄 필요 있어 누가? 그 말 맞는데 그래도 <laughs> 이왕이면 그래서 우리끼리라도 좀 알아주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끝!